경기대 신입생들을 위한 꿀팁 4가지. 킹기대에 입학한 우리 새내기들 어서와. 지금부터 내가 킹기대 4년 동안 뽕 뽑는 법 알려줄게. 첫 번째, 미래잡기 자격증 장학금. 개인에 맞게 취업에 필요한 자격증을 따면 급수별로 30만원, 20만원, 10만원까지 차등으로 지급하며 어학 분야 장학금은 영역당 최고 60만원씩 지원해준대. 이래도 자격증 안 딸래? 게다가 여기 있는 모든 어학 자격증을 취득할 시 최대 480만원까지 지급 가능하다니. 이건 그냥 다 퍼주는 거 아니야? 두 번째, 미래잡기 KGO 포인트 장학금. 학교에서 진행하는 바른 프로그램을 통해 KGO 포인트를 모으는 방법도 하나의 졸업 요건으로 쳐주는 건 다들 알지? 근데 졸업 요건을 채우면서 돈도 받을 수 있다? 이거 완전 대박이지. 이건 말 그대로 KGO 포인트를 많이 모으면 장학금을 주는 것으로 500포인트 이상은 70만원, 400포인트 이상은 50만원, 300포인트 이상은 30만원이나 줘. 포인트도 받고 장학금도 받는 두 마리 토끼의 혜택이라고 볼 수 있지. 세 번째, 거북이 학습 그룹. 자격증, 교과목, 공모전 등 다양한 학습 내용을 주제로 선후배 혹은 동기들과 함께 공부하면 내 통장에 10만 원이, 게다가 우수그룹으로 뽑히면 최대 10만 원이 더 들어오는 프로그램이야. 물론 활동도 열심히 해야. 네 번째, 새내기 tutoring. 어려운 전공 과목, 성적 A 받은 선배에게 해당 과목을 집중 과외 받을 수 있다? 돈 주고 하는 것도 아니고 돈을 받고 내 성적까지 챙겨주다니. 이야말로 킹기대 아니야? 튜터와 tutee 모두 장학금을 받으며 우수그룹이 되면 알파 장학금도 줘. tutoring 과 선배에게 다른 꿀팁들도 전수받을 수 있고 인맥도 넓히고 대학을 갓 입학한 새내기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프로그램이지. 그 외에도 취업 준비를 하는 경기대생에게 면접 복장을 무료로 대여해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심지어 졸업생도 가능하다고 하니 혜자 아니냐고. 아싸라고 걱정할 필요 없어. 팀원들을 모으지 못했다고 좌절할 필요도 없어. 이 프로그램들을 시작할 때쯤이 되면 경기대 에타에서 우리 경기대 학우들이 팀원들을 많이 구하거든. 꼭 용기 내서 참여하기 약속. 실제로 나도 이 프로그램들에 참여해서 장학금을 받아봤는데 꽤 쏠쏠하고 스펙에도 도움이 되니까 너무 좋더라고. 취업에 필요한 자격증 따려면 책도 사야 하고 인강도 들어야 하고 학원도 다녀야 하는데 경제적인 부담이 크잖아. 그런데 킹기대에서 위 프로그램들을 다 참여하면 스펙도 되고 장학금도 받고 꽁 먹고 알 먹고 우리 함께 알찬 대학생활 보내보자고. 화이팅! 그럼 난 이만 adiós.